음, 자, 인수가 비견겁으로 변하는 거. 나쁜 거는 뭐 있을까요? 나쁜 거. 자, 인수가 변해서 뭐가 됐다? 비견겁다. 비견겁은 내 걸 빼들어간다, 안 빼들어간다. 자, 문서라든지, 자, 인수가 뜻하는 거 한번 몇 개 쓸게요. 어, 요거 다, 이것도 빨리 할게요. 인수는 뭐 써요? 공부, 또, 학벌, 문서, 또,
자격증.
자격증, 또 뭐 있습니까? 자, 우리, 우리가 이 몸을 보호하고 있는 건 전부 뭐예요? 인수예요. 그러면 옷, 그 다음 차, 집, 액세서리, 보석, 이런 건 전부 뭡니까? 인수예요. 인수. 인수운이 좋게 오면, 아이, 차 바꾸세요. 집 사세요. 이렇게. 옷도 좀 멋있는 거 하세요. 여러분, 운이 바뀌면 일단 사람이 이렇게 부티가 나고 색깔이 달라지죠. 싸구려 옷을 안 입어. 운이 좋아지면 뭐부터 입어요? 명품. 아니, 돈 많고 그러면 뭐부터 입어? 명품. 이 운 차가 오면 차도 좋은 거 타고요. 집도 좋은 거 사고 그래. 이 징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 바깥 집이 뺏겨. 자, 그 다음 뭐가 됐습니까? 인수는 책도 되죠. 아, 책이잖아. 공부하려면. 그 다음에 책 공부하려면 또 뭐가 필요해요? 아, 볼펜. 그러니까 뭐가 필요해요? 인수는 학용품. 학용품 돼요? 안 돼요? 복사집. 다 인수예요. 그래서 인수가 필요한데 이 사람이 기술이 없다. 문방구 할까요? 그러면 인수가 필요하면 문방구 하세요. 그러다 복사도 하세요. 코팅도 하세요. 그럼 돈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인수는 그걸 다 이게 하는 겁니다. 인수. 그 다음에 또 뭐가 돼요? 인수는 명예도 되죠. 아, 명예 되죠. 명예. 어. 인수가 필요한 사람은 뭘로 살아요? 명예로.
관에도 해당되죠.
관도 명예지만 인수가 대표적인 명예예요. 어.
자격증도 해당되죠.
자격증도 되고, 인수는 자격증 돼요. 당연히. 어저께 상담한 여자 보고 학벌하고 뭐 한다? 관련 자격증. 자, 내가 나 참 자랑 좀 할게요. 내가 신약사주예요. 근데 인수는 없어. 그럼 인수가 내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살려면. 그러니까 내가 공부, 뭐, 죄송한 얘기지만 내가 석사도 있고 박사도 있고, 뭐, 저 뭐야, 방통대도 다니고 불교대 다니고 신학원 다니고 그랬어요. 몇 개 나왔어요? 몇 개. 왜? 내가 이걸 공부를 해보니까 나는 인수를 하면 많이 공부하면, 자, 운이 나쁠 때 많이 공부하고 이것저것 다 공부하면 운 나쁠 때 뭐라고 평가해요? 한 우물을 안 파고 여러 우물을 파니 성공을 못했다. 그 얘기를 듣죠. 우리 장모한테 그렇게 들어서 뭔 때 공부만 하고 공부는 저 밥, 저 돈을 안 벌어오냐. 운이 나쁘니까. 자, 운이 좋아서 인수 여러 개 공부하면 뭐라고 합니까? 박학다식한 사람, 걸어다니는 백과사전, 이렇게 얘기해요. 사람이 뭐에 따라 달라진다? 평가에 따라 달라져요. 평가. 이때 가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 겁니다. 자, 성공을 저렇게 많이 공부했는데 성공 못할 때는 거봐, 이 우물 저 우물 파니까 공부를 이제 성공을 못하지. 근데 운이 좋아지면 박학다식하네, 두루두루하네, 걸어다니는 백과사전이네. 얼마나 저렇게 공부를 많이 했대? 이렇게. 아시겠어요? 이게 평가가 달라지는 겁니다. 평가. 근데 평가 달라지는 사람 하나 있죠? 조씨라고. 어, 더 얘기 안 할 테니까. 뭐든지 평가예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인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공부도 그렇게 많이 하시면 좋고, 나 자격증도 또 몇 개나 있어요. 어? 자격증도 제가 기술사 있고, 기사 일 급이 있고, 이 급 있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딱 우리 친구들이 뭔 때 공부를 하고 돈은 못 번대. 팔자가 그러니 어떡하냐. 근데 앞으로는 벌 거다. 운이 좋아지면. 벌게 돼 있다. 이제 자기 운을 보여서. 그러니까 인수가 필요한 사람은 좀 이런 걸 좀 해 두셔야죠. 미리.
그 인수 필요한 분들은 한 우물을 파는 게 좋겠네요.
한 우물을 파는 게 좋죠. 음, 한 우물을. 하나를 쭉 파야죠. 그럼 뭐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세요. 운이 나쁘면 한 우물 파기도 잘못될 때도 있어요. 이 우물 저 우물 찝쩍거릴 수가 있어. 운 나쁠 때는 한 우물을 파야 되는데. 그러니까 나도 이거 하기 전에는 이것저것 한번 해보려고 했지. 하고 나니까 아, 나 이쪽이 해야 되는구나 하니까 이제 한 십몇 년 전부터 이쪽만 이제 들고 파는 거지. 어. 어, 자기가 이제 목표가 생기니까. 자, 인수가 변해서 비견급돼서 흉한 경우는 문서, 공부 이걸 해도 안 되고요. 인수는 일단 수입이에요, 지출이에요? 수입. 식상은 지출이에요, 지출. 어. 인수는 수입. 자, 그러면 인수가 변해서 식상으로 변했어요. 식상으로. 그러면 이게 좋으면 배운 걸 있는 그대로 다 써먹어. 그러면 자, 선비사자가 이렇게 써요. 선비사자. 아이씨. 위에가 길어 이렇게. 선비사자. 선비는 하나 배워서 몇 개를 써먹는다? 이게 선비예요. 그러면 식상이 변해, 인수가 변해서 식상이 좋게 오면 요 따만큼 공부해갖고 이 따만큼 써. 운이야, 운. 자, 옛날에 나, 나한텐가 육 개월 배웠어요. 딱 역학. 그래갖고 사주타로 카페를 차렸어. 근데 인수가 좋게 뭘로 변했어? 식상으로 변하니까 육 개월 배우고 십육 년 배운 사람보다 더 잘 써먹어.
어, 맹길이요.
그러니까 명리든 뭐든 다 뭐예요? 운이요, 운빨. 운빨. 우리가 내가 대학교 때 이제 뭐 박사가고 다닐 때 보니까 제주도에서 박사 따갖고 와서 강의하는 사람하고 하버드에서 박사 따갖고 강의했는데 수강 신청을 다 제주도 사람 거래. 아, 제주도에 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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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방에서 나온 사람. 왜?
그 사람이 좋은
하버드는 공부를 이따만큼 했는데 말은 이따만큼밖에 못해. 근데 이 사람은 요따만큼 했는데 말은 이따만큼 잘해. 그럼 학생은 누구한테 갈까요?
말 잘하는 사람.
말 잘하고 들어오니까 그게 귀에 쏙쏙 들어오는데 그게 다 타고나야 된다, 안 나야 된다? 타고나야 돼요. 공부는 그렇게 많이 해도 말 못하는 사람이 있고, 조금 공부해도 그냥 살을 붙여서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비빔밥 보여. 그게 인수가 뭐래서 변할 때 식상으로 보면 공부한 것보다 더 말 잘해. 아시겠죠? 이게 나쁘면 인수가 변해서 식상이 나쁘게 변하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 인수가 변해서 식상이 나쁘게 변했다.
배운 걸 못 써먹고
못 써먹는 거죠. 공부한 만큼 써먹지도 않고. 응. 자, 그리고 인수가 변해서 나쁘게 오면 이건 수입이고 이건 뭐라 그랬어요? 돈 들어오기 무섭게? 어, 그런 거지. 나가는데 조금 나가?
많이
많이 나가지. 쓸 돈이 이런 대출 받아서 나간다. 그럼 어떤 경우야? 만약 이런 사람이 나 요번에 식당을 차려, 식이 식당이에요. 식당을 요번에 차리려고 하는데 인수가 변해서 식, 식이 나쁘게 변했다. 그럼 뭐예요? 대출 받아서 그거까지 홀딱 날아가게 생겼네. <laughs> 종잣돈 홀딱 날아서 빚까지 지게 생겼네. 하지 마세요, 그러지. 인수가 변해서 식상이 된다. 그 얘기야. 식상은 또 뭐도 됩니까? 요리로 보면 맛있는 요리 식상이에요. 자, 식상이 여자가 식상이 여자가 좋게 작용하면 요리도 잘한다. 성기능도 좋다. 남자가 보면 안 떨어진다. 하룻밤 자면. 뭐 깊이 얘기 말씀을 못 드려. 야한 얘기라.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여자의 거시기가 보물이다 그 얘기예요. 여자 보물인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고. 식상이 여자한테 좋으면 남자가 한번 자면 안 떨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좀 야한 말로. 그만큼 거기가 발달했다는 얘기예요. 다 세 개 들으세요. 더 깊이 얘기를 안 할게요. 여자가 식상이 용신인 여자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근데 이게 더군다나 겨울철 식상, 해자축 식상도 있고 뭔데 따뜻한 게 뭐 이렇게 오도와, 오가 도화죠. 도화인데 이게 식상이야. 여자로 볼 때. 근데 이게 용신이면 남자가 빠지면 헤어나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만큼 거시기가 좋다 이 얘기야. 어. 근데 이걸 왜 물어보냐? 요새는 속궁합이 중요해 안 중요해요? 우리 때는 속궁합 안 따졌어. 그냥 살면 하든 못하든 발기부전이든 끝까지 간대. 요새는 이게 되게 따져요. 속궁합을 되게 따져. 결혼하기 전에 또 맞춰본다고 그러고 막 이러잖아 사람들이. 그래서 그래서 요새 또 유명한 그 속궁합 보는 게 또 뭐 저거 있죠? 왜 타로 카드로. 음. 십구 금 타로 데카메론이 또 인기잖아. 속궁합 보는 데는 또 기가 막히게 맞는다 그래요. 데카메론 한번 카드 보세요. 나는 이거 무슨 저거 보는 것 같더라고. 야한 동영상 보는 것 같아. 더 야해 보면. 어, 어마어마하게 야해. 우리 여기 데카메론 카드 오, 저 구월 달부터 해요. 저 타로 데카메론 선생님이 와서 들을 사람은 들으세요. 데카메론 이제 속궁합 보는 데는 <laughs> 이거 그랬잖아. 이 야한 거. 어. 음. 근데 사주로는 식상을 뭐로 본다? 데카메론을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거시기, 여자 거시기에 본다. 그것도 따뜻한 이 오화 같은 게, 오화 같은 게 식상이면 남자들이 그냥 어떻게 환장한다는 얘기고, 만약 식상이 축토다 그러면, 나 여자 식상이 축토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축축하죠? 축은 뭡니까? 이건 토죠, 토. 토 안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금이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자갈밭 식상이면 별거 없겠죠? 그까지만 설명을 드릴게요. 음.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인수가 비견겁 변했다는 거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인수가, 아, 자, 인수가 식상 얘기를 쭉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면 인수가 변해서 식상으로 변했어요. 근데 여자는 식상은 누구예요? 애죠. 그럼 저운에 애 나면
좋은
좋겠죠. 좋겠죠. 자, 그러면 식상이 용신인데 애를 낳으면요. 애가 왜 좋으냐면 한번 이 영양 덩어리를 온몸을 한번 해갖고 애가 툭 나면 묵은 것도 한번 쑥 빠져요, 안 빠져요? 애 낳으면 건강하네요. 오히려 이 순환이 돼, 서큘레이션이. 애 낳고 건강해지는 사람이 있고요. 식상이 나쁘면 애 낳고 빌빌하는 사람 있죠. 나는 식상이 많은 사주인데 애 낳으면,
좋죠.
아니 식상이 많아서 나한테는 나쁘다 식상이. 그러면 애 낳으면 몸이 안 좋아져요.
안 좋죠. 몸이 안 좋아요.
그냥 비글비글하고 힘을 못 쓰고 이 년간 뭐, 뭐, 애 낳고 이 년간 무슨 뭐 보약을 먹고 간신히 일어났다나 이런 여자 많아요. 음. 그래서 식상을 그런 식으로도 본다. 얘기해요. 식상. 그리고 식상이 또 용, 나한테 좋게 작용하면 애를 낳으면 날수록 나는 발전해요.
또 만약에 남자 사주에 관이 필요하면 부인 보고 애 낳으라고 하면 그 덕분에 승진도 하고. 그래서 애를 그만 나냐 덜 나냐 이것도 다 이걸로 따져요. 애를 많이 나냐 마냐. 어. 그러나 사주 공부하고 나는 관이 필요치가 않아. 너무 신약해서. 그래갖고 바로 예비군 훈련할 때 거시기 했잖아. 우유하고 빵 먹고 한 이틀 쉬고. <laughs> 남자들은 다 알아. 거시기 했잖아. 그래서 이게 씨 없는 삶이야 나. <laughs> 씨 없는 수박이야. 나는 그래서 바로 해버렸어요. 근데 내가 지금 지나고 나니까 내가 애 둘, 셋 있었더라면 길바닥 나 앉았어. 그 가리키다가. 왜? 놀았으니까 계속 돈가루 먹고. 관이 나한테 안 좋게 작용하니까.
이제
어. 관이 좋아야 효도 자식도 낳고 그러는데. 자, 이해는 하시겠죠? 여기까지. 그러면 인수가 변해서 관이 됐다. 그럼 어떻게 하실까? 인수가 변해서 관인데 좋게 했다. 그러면 공부해서 감투 쓰고. 이거 되겠죠? 어, 공부해서 감투 쓰고 또 이게죠. 자, 그 다음에 인수는 문서죠. 문서인데 관청 문서야. 관이 나한테 뭐 하니까? 좋으니까. 그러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만약에 관이 나한테 좋은 인수면 이런 겁니다. 이번엔 민영할까요? 공공주택 할까요? 그러면 청약을 공공하세요. 우리 공공이 더 잘 됩니다. 이, 이렇게 이렇게 따시면 돼요. 어. 그러니까 관사에 자는 게 좋고 공공주택에 좋은 거 관이 나한테 필요하니까. 어. 자, 그럼 만약에 어디 갔더니요, 풍수 보는 사람이 이사 가면 좋대요. 여러분 승진하려고 그러는데 이사 갈까요? 그러면 인수는 뭡니까?
승진, 이사승.
이사, 관은 승진. 인수가 변해서 뭘로 되면 관이 되는데 관이 나한테 좋으면 이사 갈만 합니다. 이렇게. 왜? 이사를 가서 승진할 수 있다. 그 얘기야. 자, 그 다음에 관. 이게 관이에요. 관. 너 승진하고 출세하려면 이, 이, 이 공부가 변해서 관이 되잖아. 공부하면 관, 취직이 되겠다. 승진이 되겠다. 공부를 좀 해라. 이런 얘기도 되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인수가 변해서 관이 됐는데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면.
거꾸로 이야기하면
거꾸로 얘기하면 되지. 이사 가서 병 생기고 이게 되고. 자, 문서. 뭐를, 문서. 그러니까 집을 샀더니 차압이 됐다, 등기가 됐다, 근저당이 잡혔다.
차,
문서가 관으로 변했는데 관이 뭐한다? 나쁘다. 그러면 그렇게 얘기를 하셔야지. 저당 집힌 집을 샀다. 근저당이 됐다. 아니면 몰랐더니 들어갔더니 뭐가 있다? 관이 있다. 그럼 만약에 무속인 차원으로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 집을 갔더니 귀신이 있네요. 이렇게 해야지. 관은 누굽니까? 귀신이죠. 아, 관살이 귀신이잖아. 그럼 귀신 있는 집을 들어갔네? 이렇게 얘기도 하죠.
여러분 이거 무속인 얘기하는 거하고 사주를 가만히 비교하면 다 똑같은 얘기예요. 다 똑같은 얘기예요. 똑같은 얘기인데 말을 이렇게 했느냐 이렇게 했느냐 똑같은 얘기를 해요. 똑같은 얘기. 다 틀린 얘기가 아니에요. 비슷해요. 자, 인수가 변해서 관을 나쁘게 됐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도와줬더니 깜빵하고, 도와주러 갔더니 납치당하고, 도와주러 갔더니 강간당하고, 이것도 될까요? 안 될까요? 나쁘게 되면. 자, 인수가 그러면 나한텐 좋은 사주야. 근데 뭘로 변해서? 관으로 변해서 날 치러온 거죠. 이제 관은 좀 좋을 때, 좋은, 좋거나 이럴 땐 관을 쓰고, 나쁠 땐 뭘로 써요? 어, 살로 쓰죠. 그래서 원래 관살인데, 살이 되면, 이게 만약에 인수가 변해서 살이 되면, 여자 같으면 봉사를 갔다가 도와주러 갔다가 강간당할 수도 있다. 도와주러 갔다가 아플 수도 있다. 뭐 여러 가지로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봉사단체 가지 마세요. 이렇게도 얘기하시고. 음. 그래서 요번이 그 해석을 좀 잘 좀 이렇게 좀 하셔라 그 얘기야. 자, 만약에 어, 산모가 산모가 인수가 변해서 관으로 됐다. 그러면 뭐라고 또 얘기할 수도 있을까요? 인수는 누구예요? 어머니 되고 친정도 되죠. 친정 갔다 병이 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요새는 이렇게 상담해 보시면 뭐 이상한 거 물어보는 사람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머리에 좀 들어오셔야 요럴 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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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는데, 여러분 상담하면 바로 내일 맞았습니다 오는 게 아니고 한 적어도 이, 삼 년은 지나야 뭐 맞았다 생각났다 상담 전화하면 아, 삼 년 전에 갔던 사람인데요. 그러면 내 거가 맞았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오는 거야. 안 맞으면 절대 안 옵니다. 뭐 좋다고 와. 아유 선생님 저 옛날에 십 년 전에 보러 갔던 사람인데요. 한번 뵙고 싶은데, 그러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 맞았다는 얘기야. 그렇지 않겠어요?
예.
그러니까 검증이 됐으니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단골 생기려면 적어도 몇 년은, 그 오 년 이상은 걸려야 단골이 생기지, 하루 이틀에 단골이 생기는 게 절대 아니에요.
오 년 이상.
왜? 저 사람 얘기를 검증을 해야 되니까. 검증 기간이 좀 필요한 거예요. 물건 같으면 오늘 사서 집에 갔더니 아 좋네 이럴 테지만 이건 그게 아니거든요. 삼, 사 년은 좋게 걸려요.